집중! 알았어. 아유, 정말. 너 살쪘다, 진짜 많이 쪘다, 너.
와, 진짜 살쪘다.
너 혹독하게 다이어트 한 판 해야 되겠다. 어? 보름이 인사. 응,
이렇게.
응, 보름이 인사.
이렇게.
응, 보름이 인사.
<laughs> 어머, 달라.
보름이 인사. 아이고, 아이고야, 왜 그럴까 또 아침부터.
화내지 마, 보름이.
화내지 마. 날도 더운데 그렇게 화를 내.
아니, 왜, 와, 진짜 차별한다, 얘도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차별하지?
언니한테도 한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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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내가 뭐 많은 거 바래? 응? 돈 빌려달라 그랬어 내가? 돈 빌릴 생각 없어. 응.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지금? 주먹 쥐지 말고. 봐봐. 정수리 봐봐. 터치 터치. 살 옳지? 아, 지금 이 중요한 타이밍에.
좋아, 좋아.
뭐야? 어머니? 우리 애기가 잠을 안 잤어? 어머. 아유, 알았어. 그래? 귀여워. 배방구 해주고 싶어. 이게 토닥토닥 토닥토닥. 저 터지겠지? 응? 이뻐서 그러는데 왜 그래? 아유, 언니는 보름이 사랑한다니까. 왜 짝사랑도 못하게 하니? 내 맘대로 한다는데? 짝사랑도 허락받고 해야 돼, 지금?
나는 친구네 집 가면 환대를 받거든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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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반가워, 나도 반가워. 아, 내 새끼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는데. 와, 큰언니한테 차별하는 거를.
봐봐요. 얼레?
<laughs> 안 돼, 안 돼.
오지도 말라 그러네. 봐봐요. 어디 봐봐요. 언니, 어머나!
너는 이렇게 천대를 하면 내가 미안하단 말이야.
귀여우시다 말든가. 귀여워가지고 난리야. 아니, 우리 햇님이는 왜 또 잠을 안 잤어, 우리 애기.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, 우리 애기.
합격이에요?
합격인 것 같아. 왜냐면 집사 잠옷을 입었잖아. 보름아, 언니가 이거 사왔어, 너.
언니 그러면 밀크티, 밀크티.
라떼, 라떼. 밀크티, 밀크티.
자, 초코라떼, 초코라떼. 자, 언니 것도, 언니 것도.
초코라떼. 이거 다 보름이 거야. 어.
좋지. 아이고, 좋다. 우리 애기.
아이고, 마음에 들어. 아이고, 마음에 들어.
아이고, 마음에 들어.
아이고, 마음에 들어. 일단 한 잔 해. 어우, 좋대, 좋대, 좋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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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좋대, 좋대, 좋대. <laughs> 소리 났어. 어우, 좋대, 좋대, 좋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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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.
<laughs> 소리 났어. 아, 너무 웃겨.
어머, 우리 애기, 우리 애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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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. 알았어, 떠들지 않을게. 말 안 할게. 자, 어머.
어머. 진짜 말 안 하니까 안 때린다. 그게 지금 때리려다가, 그지?
어머?
어머, 진짜 말 안 하니까 잘하네.
어떻게 그러면 뭐.
입을 닫아야지, 뭐, 어떡해.
입을 꼬매?
꼬매야지. 어머머머.
응, 알겠어요.
됐어, 됐어.
눈치챘어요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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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만해, 이제 됐어. 아, 귀여워.
우리 애기 주려고 언니가. 알았어요, 말 안 할게요.
진짜, 아, 진짜 말만 하면 화내네.
하이파이브 해줘요? 알았어요. 아유, 기집애 진짜.
아, 귀여워. 보름아. 이제 치우래, 이제 치우래.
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정말.
<laughs> 보름아.
어머!
귀여워. 야, 너 솔직히 너무 귀여워, 지금.
귀여워, 우리 애기. 너무 예뻐. 만지고 싶은데 어떻게 그러면? 내가 만지지도 못하면 어떻게 그러면? 보기만 해? 화초야, 네가? 네가 온실 속에 뭐 화초야, 뭐야?
정신!
집중!
<laughs> 어, 진짜 미치겠다.
왜 그래, 왜?
화났네, 지금. 내가 똑같이 해볼게.
응?
이거 봐. 보름아. 괜찮아? 너 괜찮니?
Are you okay? Are you okay? Yes!
나 개보름은 조금씩 정신이 차려집니다. 누가 엄마고 누가 깝순인지 이젠 알 것 같아요.
너 살쪘다, 진짜 많이 쪘다, 너.
와, 진짜 살쪘다.
너 후덕하게 다이어트 한 판 해야 되겠다. 어?
먹어요. 내가 줘서 안 먹어요? 먹어요. 밥 다 먹었네, 우리 애기.
조금 남았어.
먹었어?
귀여워.
씹어야지, 임마, 씨. 그냥 삼키면 그게 되냐? 그게 다 살로 가지. 씹어야지. 100번은 씹어야 된다 그랬어, 의사 선생님이. 자, 언니가 셀 거야. 100번 씹어잉. 어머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우리 애기 미안해요. 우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내 너를 믿느니.
우리 이 좁은 곳에서.
너의 고민이 뭐냐? 너의 고민이 무엇이냐?
여러분 이거 진짜 괜찮아요. 이거 분위기도 느낄 수 있고, 그리고 고양이들이 이렇게 레이저를 이렇게 잡는답니다. 우리 보름이 보십시오. <laughs> 귀여워. 아 귀여워. 보름이 귀여워.
아, 아깝다.
그러니까 나 너무 귀여웠는데.
통캠에 찍혔을라나?
응, 그랬을 수도.
어.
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. 네. 어머 어머 어머.
안 돼, 안 돼.
보름아 일어나서 해야지. 보름아 일어나서 해.
건방지게 다리 꽈네.
아, 여러분, 보름이 약간 지금 토실토실해졌거든요? 아니, 근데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얘가 저렇게 빵실빵실해진 거예요. 아니, 이렇게 하루아침에 살이 찔 수도 있나요?
뭐가
우리 만지게 해줘야지. 앞을 봐야지.
왜 그래요? 개구린인데. 삼진제약. 봐봐요. 삼진제약. 응. 엄마! 아, 나 이 자식도. 얘 뭐야?
보름아, 언니 체력이 없어. 보름아, 와요, 와요. 어.
하세요!
하세요!
하세요!